언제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는 사고를 대비해 음식점 운영하시는 분들 보험 많이 가입하실 텐데요. 이러한 사고가 발생해도 보험금을 못 받는다면 어떠시겠습니까? 당진시의 한 음식점에서는 일 년 가까이 보험사에서 보험금 지급을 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당진의 한 음식점입니다. 작년 이곳에서는 음식을 주문하고 기다리던 손님이 반려견에게 물린 후 이동 중 주방에서 미끄러져 변을 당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반려견에게 물린 오른쪽 다리는 경미한 피해였으나 미끄러져 다치게 된 왼쪽 발목은 큰 부상을 입게 됐습니다. 다행히도 식당 주인은 S사 특약보험에 가입되어 있어 한시름 덜 수 있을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일 년 가까이 보험사에서 보험금 지급을 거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며 음식점주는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아, 놀라서 넘어지고 피하다 보니까 주방이 미끄럽고 물도 많고 넘어져서 다치긴 죽는데, 그럼 나는 그런 거 다치고 깨지고 거 보상을 해서 보험을 들어놨는데 얘들은 단지 하나 개가 입질해서 놀라, 개 원인이 개가 입질해서 타고.
하면서 주방이 이제 바닥이 미끄럽잖아요. 겨울에 하고 하니까 또 곱창집이니까 기름기 같은 게 뭐 그런 게 있으니까 거기서 철떡 미끄러져 갖고는.
보험사는 개를 키우는 목적자체가 식당하고는 상관없는 일상생활의 영역이기 때문에 가입해놓은 식당 관련 배상책임 담보로는 처리해줄 수 없다는 입장인데요. 이에 손해사정사는 주방 뒤에 있는 문을 연 후 물렸기 때문에 물린 장소도 식당으로 봐야 하고 개인적 방문이 아닌 식당 이용을 위해 주문을 하고 기다리는 상황에서 사고가 났기 때문에 보험금 지급이 맞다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음식점주는 이러한 상황을 걱정해 보험을 가입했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며 보험사 측에서는 왜 보험금을 지급해주지 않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이하나입니다.
으차차 커져라 커져라 아롱다롱 예쁘게 커져라. 나나나나 해나루야, 너랑 나랑 같이 크자. 당당당당 하나당진 나나나나 해나루야. 당진 해나루.